할렐루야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은혜의 부흥성의 날입니다. 추석을 다 세고 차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은혜 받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추석 때는 가족들을 기쁘게 한 잔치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마음을 이제 다듬으시고 오늘 은혜의 메시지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미스바 기도 대성회 2025년 10월 14일 화요일 메시지가 1부, 2부, 3부 나가고 있습니다. 바쁘셔서 늦게 오신 박영호 목사님께서는 서울 언약교회 담임이시고 한국기독교보수교단협의회 대표회장이시며 일찍이 젊은 날에 영국 유학을 통해서 신학 박사를 받으시고 계속해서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인자한 인품으로 많은 후배들을 다듬어 기르시고 계신 분이십니다. 올해 80이지만 아직도 정정하십니다. 장수의 복을 주시라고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더 일하실 수 있도록, 많이 일하실 수 있도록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목사님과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은혜가 임하도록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수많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사명자가 있으며 사랑받는 자가 있으며 순교자 또한 주님이 정하신 줄 압니다. 일찍이부터 청춘을 바쳐 주님 우리에서 헌신하십니다. 이제 더 큰 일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계신 우리 목사님, 오늘 또 우리 후배 목사들을 위해서 많은 우리 한국 교회와 세계 교회를 위해서 메시지를 전하실 때에 주님이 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각자의 마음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의 말씀으로 부딪혀지는 말씀들이 되게 하옵소서. 방망이처럼 회개의 심령을 갖도록 깨트리시는 주의 말씀이 되도록 주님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귀한 사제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의 모든 삶을 변화시키시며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의 열매를 맺게 해주신 큰 은혜를 우리 모든 시청자들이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본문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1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메시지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은혜 받을 제목은 남은 자 소망입니다. 사회자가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11장 1절부터 5절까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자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 졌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에 남은 자 소망이란 메시지로 은혜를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환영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인 지 141년 됐습니다. 이 한국 땅을 통해서 세계 171국가의 선교사를 보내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이 막중한 사명을 감당케 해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 시간에 우리 교육방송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교육방송이 많이 퍼져서 우리나라를 복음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구약 성경을 옛 언약이라고 하고요. 신약 성경을 새 언약이라고도 말합니다. 근데 옛 언약에 남은 자를 540회가 나와요.
이 남은 자가 구약 성경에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마치 소돔과 고모라성 같이 훼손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남은 자를 두어서 그 복음이 오늘 우리 한국 땅에까지 들어왔습니다. 이제 우리 청취자님들이 우리가 구원받을 날이 뭐 자격이 있어서 구원의 날이 아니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남겨둔 자들입니다.
아멘. 아멘.
저는 이 교육방송을 청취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복음화시키기 위해서 남은 자다 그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성경이 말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지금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줍니다. 너희는 성경에 엘리야를 가르쳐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홀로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과 싸워서 승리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 여왕이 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쫓아오니까 살기 위해서 도망을 하죠. 노뎀나무 아래서 앉아서 하나님께 간절히 탄원을 합니다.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선지자를 죽이고 우리가 섬기는 제단을 헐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저만 남아있는 것 같은데 저까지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상황을 해결해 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이 남겨있다. 많은 사람 중에 그래도 나 혼자 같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7,000명의 용사들을, 남은 자를 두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7,000명을 남겨두었다. 그런데 이걸 하나님이 남겨두셨어요. 7,000명을 후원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있다. 은혜로, 우리는 은혜로 택하심을 받았습니다.
아멘.
우리가 구속 언약을 이야기합니다. 구속 언약은 창세전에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고, 성자 하나님이 복음시대에 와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오순절 이후 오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이런 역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택함을 받은 이 시대의 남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꼭 쓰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우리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선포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방송이 하나님께서 보호해서 이제 10년 가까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을 남겨두시고 은혜와 택하심으로 사역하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남은 자의 교리를 믿습니다. 우리 교육방송을 남은 자의 교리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파라처치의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심으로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국이 남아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보호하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을 세웠으므로 하나님이 지켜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인간적으로 결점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천사가 소돔과 고모라를 떠나라고 했지만은 롯이 지체하였다. 롯의 처를 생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밖으로 끌어냄을 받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어려움을 당하지만 구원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매우 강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주 놀라운 예언자입니다. 갈멜산의 사람입니다. 갈멜산을 승리로 이끈 사람입니다.
아멘.
850명의 무리를 무찌르치고 다음 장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오늘날도 사단 마귀는 우리에게 또는 우리 교육방송에게 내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는 나홀로 남아있을지라도 내 생명을 사탄이 찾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숫자에 연연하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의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을 도우소서, 우리 남은 자 교리로 이 시대에 가장 복음의 선두 역할을 하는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통로로 도구로 매개체로 쓰임받는 교육방송을 남겨 도와주소서, 이렇게 기도를 한 겁니다.
아멘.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깊은 교훈을 듣습니다.
아멘.
비록 남이 볼 때는 부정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막중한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홀로 남았다고 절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왜 저렇게 잘 나가고 있는데 믿음의 사람들이 왜 이렇게 어려운가? 우리가 천국 열차를 타고 지금 하늘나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멘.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방송입니다.
아멘.
아멘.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방송을 통해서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아직 예수님의 재림이 오시면 우리는 천국 열차를 타고 새하늘과 새 땅에까지 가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계속 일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남은 자로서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원하시는 우리 교육방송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은 백성은 하나님이 끝까지 지켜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가 은혜로 선택받은 구원의 백성들이 또 이 땅에서 교육방송을 통해서 복음을 듣는 많은 청취자들이 이 시대에 저는 남은 자로 하나님 쓰시기를 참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구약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540회나 남은 자가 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있다. 오늘날 수많은 크리스찬이 있는 것 같지만은 우리 방송을 사랑하는 남은 자가 540회 이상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이사야 6장 13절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우리 교육방송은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그루터기가 되어서 그 그루터기에서 또 새싹이 나온다고 하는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이 방송의 은혜를 받고 우리 함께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귀하게 사용하는 것을 서로 기도하고 신앙 공동체로 협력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상수나무 밤나무가 뱀을 당해도 남은 그 거룩한 그루터기가 있다고 그랬는데 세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 교육방송을 설립해서 이렇게 10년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았으면 어떻게 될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날마다 청취자가 늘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육방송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그루터기가 되고 거룩한 씨가 되어서 참으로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우리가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혼자가 아니고 또 애로운 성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남은 자로 선택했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게 하고 하나님의 교회는 앞으로 새하늘과 새 땅을 가게 하는 훈련소입니다. 영적 공동체가 되어서 영적인 잡초들을 다 뽑아버리고 순수하게 하나님 나라를 세우면서 그 세움받은 교회가 모두가 천국에서 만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지켜온 남은 자의 소망이 우리 교육방송에 있기를 참으로 바랍니다.
아멘.
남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한국교회를 통해서 세계 171나라를 선교사를 보내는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아멘.
이 땅에 우리 교육방송을 통해서 이 복음이 전파되어서 한국의 곳곳에 복음이 전파되어서 하나님 나라가 곳곳에 세워지기를 우리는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분명히 우리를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스더가 자기 민족이 위험한 가운데 유다 민족을 다 죽이라고 하는, 멸망시키려고 하는 왕의 조서가 내려왔지만은 에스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3일 동안 금식 기도했다고 나와요. 그 기도로 말미암아 놀랍게도 모르드개는 살고 하만이 오히려 기둥에 달려서 죽은 걸 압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통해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교육방송은 우리 김규임 목사를 통해서 에스더처럼 우리 목사님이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신앙으로 에스더를 닮아서 승리해서 우리 교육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축복받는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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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합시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지만은 이 시대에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노심 10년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육방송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마지막 심판을 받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귀한 교육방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을 통해서 복음을 듣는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날로 날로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이 방송을 위해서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 역사하심이 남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셨듯이 우리 교육방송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 방송국과 청취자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